일본에서 그러니까 비축미라는 게 있다라는 거 다 알게 되잖아요. 그러면 다 내놔라 빨리. <laughs> 그런 식으로 왜 지금 뭘 아끼고 있냐 막 이러한 상황이죠. 왜냐면 쌀값이 폭등했는데 그거는 다 서민들의 부담이잖아요. 그런데 일본 정부는 또 생각이 있어요. 비축미를 모두 사용해버리면 진짜 비상사태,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지진이라든가 그거 일어났을 때 혹은 다른 외국하고의 관계가 악화돼 가지고 수입할 수 없게 되었을 때 쌀을 그때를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해서 비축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안 쓰는 것입니다. 그래도 이번에 내놓았다는 거죠. 일부라고 해도 이것은 보통 안 하는 것을 사상 최초로 한 것이기 때문에 놀랍기는 하고요. 그러나 일본인들은 사정을 잘 모르니까 굉장히 불만스럽죠. 예, 먼저 일본에서는 예를 들면 대단히 유명한 돈가스 집이 있거든요. 일본에서 굉장히 맛있어서 유명한 돈가스 집은 또 하나의 특징은 밥은 얼마나 먹어도 된다라는 거였어요. 네, 그게 끝난 거죠. 그러니까 한 그릇, 네, 두 그릇째 먹을 때는 돈 내야 돼요. 한국하고 똑같이 된 거죠. 그 전에는 아무리 먹어도 괜찮은 것이었어요. 돈가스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그런 거였죠. 그리고 야채, 거기에서는 양 배추가 거의 거기도 무료였어요. 근데 그런 것도 많이 바뀌었어요. 아무래도 그 물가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일본 안에서도 그러한 그 음식 값에 대한 변화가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